出走じゃい。
친애하는 훈련 담당관 동지들, 미림 승마구락부가 주관하는 국화상 이번 평양 육리길이의 잔디 승마장에서 열렬한 환영을 보냅니다. 국화상의 꽃을 혁명적 질주로 영광을 받을 말딸 동지는 누가 될 것인가? 1번 인기는 말딸계의 최고 대표자이시며 위대한 영도자 황금배 동지입니다. 모든 말딸 동무들이 시작선에서 준비를 마치었습니다. 차단벽이 열리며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선두는 악덕 도망자 10번 청운하늘 동무, 뒤따르는 1번 성공상상, 7번 잔바람, 바깥 16번 격렬한 보상, 18번 일본의 큰머리 비와하야히데, 안쪽은 5번 슈퍼클릭, 17번 작은 풀, 15번 테이에무 오페라오, 11번 용맹무쌍, 2번 아빌다, 14번 미제 양키놈들의 만하탄 꼬피, 8번 브라보두, 12번 일본의 나리타브라이언, 4번의 쥐어짜기, 6번 러시아의 츠루지보와르, 3번 악덕 양키의 심볼리루돌프, 13번은 경애하는 인민의 최고 존엄 황금배 동지, 최후미는 9번입니다. 선두부터 후미까지 12마신으로 길게 줄을 서며 미림 승마구락부의 자랑 일렬 종대 진영을 보여줍니다. 국화상의 시작을 친애하는 최고령도자 황금배 동지에게 선사하며 언제 바뀌어질지 모르는 승마 경주. 선두는 오만 방자하기 짝이 없는 일본의 청운 하늘, 그 뒤를 따르는 것은 천지분간을 못하는 하룻강아지들입니다.
面白くなってきたぜ。후미 외곽에서 승리의 기회를 노려보며 냉정하면서도 전투적인 질주를 보여주는 최고 존엄 황금배 동지가 달리고 있습니다. 뒤에서는 썩어빠진 자본주의에 물들어 미제 양키의 앞제비 심볼리 루돌프와 만하탄 꼬피가 최고령도자 동지의 날파람으로 달리는 기백에 눌려 뒤로 물러섭니다. 직선거리를 지나 마지막 곡선도로에 염치도 없이 먼저 발을 들이며 앞서는 것은 청운하늘 동무. 진정한 경주의 의미를 청운하늘 동무에게 뼈가 사무치도록 보여주는 것은 모든 면에서 출중하며 말딸들의 정점에서 모두를 보살펴 주시는 자애로운 황금배 동무입니다.
전투적이고 진취적이며 진정한 축지법이란 무엇인지 다른 말딸들에게 투쟁과 업의 새로운 지표를 몸소 보여주는 것은 위대하신 최속의 영도자 황근배 동지입니다. 신속한 질주로 미림 승마구락부 개최 국화상 육리길이 승마 경주 완전 성공! 말딸계의 최고 대표자이시며 위대하신 영도자 황근배 동지의 영광의 날아차기.
バイバイチョレ。 <laughs> どうよ。